안녕하세요, 부산중고차 맥스터입니다. 이번에 입고된 차량은 아반떼 AD입니다. 2017년 밸류 플러스, 키로수는 약 10만 4,500입니다. 밸류 플러스라고 좀 옵션이 조금 낮죠. 낮은데 신차 금액이 1,700만 원이고요. 중고차 시세는 1,100만 원입니다. 이 차량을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950만 원이고요. 남들보다 조금 저렴하게 파는 이유가 뒤쪽이 조금 아픈 아이입니다. 뒤쪽에 사고가 조금 있어서 남들보다 조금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이 인기가 정말 좋은 차량이죠. 면허를 따서 이 도로 주행에 나오는 첫 입문용 차량으로 많이 타시거든요. 그래서 같은 딜러끼리 경쟁을 엄청 하고 제가 1등이 돼서 이렇게 이 차량을 매입해 왔습니다. 제가 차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도 엄청 깨끗하죠. 지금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크루즈 컨트롤이 빠져 있는 옵션입니다. 밸류 플러스에서는 크루즈 컨트롤이 없고요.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은 들어가 있는 타입입니다. 통풍 시트는 없고 핸들 열선이 빠져 있어요. 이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그죠? 겨울에는 핸들 열선이 좀 들어가 있어 줘야 되는데. 그리고 에어컨도 자동 에어컨이 아니고 수동으로 조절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내비는 아이나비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사제 내비입니다. 키로수는 10만 4,500. 스마트 버튼 시동, 크루즈 컨트롤과 이 핸들 열선이 조금 아쉽네요. 이 부분은 운전을 하시면서 편리 기능으로 자주 쓰는 옵션들이죠. 실내는 사용감이 크게 많이 없어요. 깨끗한 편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도 사용감이 크게 없어요. 시트도 깨끗하고요. 이쪽 라이트가 이 습기가 찬 게 아니고 앞쪽에 살짝 긁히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제가 깨끗하게 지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진룸, GDI 엔진, 그리고 라이트가 이쪽이 교환이 된 것 같아요. 지금 이 스티커는 현대 부품 대리점에서 정품은 이렇게 바코드가 찍혀져 있죠. 근데 대리점에서 이렇게 구매를 해가지고 다시 장착을 하게 되면 이 스티커가 붙어져 있어요. 이쪽 라이트는 바뀐 것 같고요. 그리고 본네트 앞쪽을 보시면 라디에이터가 있는데 이 앞쪽이 라디에이터가 교체가 됐어요. 교체가 됐고 뭐 큰 사고는 앞쪽에는 없습니다. 지금 볼트 풀린 자국 없고요. 그리고 본네트도 마찬가지로 볼트 풀린 자국은 없습니다.
이 차량은 뒤쪽에 유사고 차량이라서 제가 뒤쪽으로 한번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쪽 부분을 뒷펜더라고 합니다. 뒷펜더가 이 주유구 쪽 그리고 뒷대류등 해서 앞 천장까지 이어지는 부분을 뒷펜더라고 하는데, 지금 이쪽에 수리 흔적이 좀 있죠. 이 스폿이 보시면은 용접 스폿입니다. 이 용접 스폿이 살아있는데 이쪽에는 큰 사고는 아니에요. 큰 사고가 만약에 뒤쪽에 났으면 이 스폿 자국들이 없습니다. 없어지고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뒤쪽에는 큰 사고가 아니고 양쪽 다 그렇죠. 이게 차량이 화물차나 스타렉스 이런 차량에 뒷쿵을 하게 되면은 한 요 정도 수리가 들어간 것 같아요. 한 이 정도 들어갔겠네요. 뒷 트렁크도 교체가 됐어요. 지금 실리콘이 이렇게 다 깨져 있죠. 보시면 이렇게 실리콘이 깨져 있죠. 현대에서 나올 때 실리콘은 깨지지 않습니다. 이 트렁크도 교체가 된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도 트렁크 쪽도 이렇게 스폿이 다 살아있죠. 스폿이 살아있기 때문에 밀려 들어간 흔적은 없고요. 한 뒤쿵, 이쪽 트렁크 쪽을 쿵 해가지고 수리를 받은 차량입니다. 전차주분께서 이 센스 있게 루프 스킨을 해 놓으셨는데 이 거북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이 천장과 본네트는 햇빛을 가장 많이 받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루프 스킨 필름으로 이렇게 덮었을 때 시간이 지나면은 이렇게 갈라집니다. 필름 상태가 좋지는 않죠. 제가 이 부분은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가게에 루프 스킨 블랙 유광이 있기 때문에 제가 충분히 상의를 하고 깨끗하게 필름을 벗겨내든지 아니면은 재시공을 해서 다시 원복을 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도 되게 좋죠. 지금 배터리도 지금 상태가 좋지 않네요. 배터리 상태는 좋지가 않습니다. 이 녹색 불이 떠야 정상인데 배터리 수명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어는 약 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40% 정도 남아 있고 휠이 스크래치가 정말 많아요. 이거는 복원이 될지 안 될지 휠 복원하는 곳에 문의를 해가지고 깨끗하게 원상복구를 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유리 돌방이나 유리가 깨진 곳은 없습니다. 이 조금 찍힌 곳은 있는데 이 먼지네요. 먼지고 지금 요거는 돌방입니다. 요거는 여기 보이시는 거는 유리 돌방이고 깨진 곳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도 작동을 잘 하고 있고요. 블랙박스 화질 아직까지 살아 있습니다. 살아있고 블랙박스는 수명이 3년에서 5년이기 때문에 수명은 거의 다 되었는데 기계도 마찬가지로 뽑기죠. 이렇게 화질이 좋고 관리만 잘 되어 있으면 오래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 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야, 이 후측방 센서가 있는데 핸들 열선이 없습니다. 핸들 열선이 딱 들어가줘야 완벽한데, 완벽한 건 아니죠. 통풍 시트도 들어가줘야 되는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차량에 옵션이 많이 없어서 그렇게 막 이렇게 설명드릴 부분이 많이 없네요. 오늘 힘드네. 이게 좀 건방지나? 똑바로 앉을게. 똑바로 앉아가지고. 아반떼AD 차량이 실내는 정말 깨끗했어요. 실내는 정말 깨끗했고 실외가 문제가 되는데, 실외는 루프 스킨을 고민을 조금 했습니다. 이거를 깨끗하게 떼내고 판매를 할까, 아니면은 루프 스킨을 시공을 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루프 스킨을 시공하면 또 저는 필름값 들잖아요. 필름값도 들고 저희가 또 공임을 해야 되니까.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 루프 스킨이 돼 있는 걸 보셨기 때문에 제가 루프 스킨을 다시 해놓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루프 스킨을 깨끗하게 다시 저희가 시공을 하고요. 그리고 휠은 가라로 하는 곳이 있고 FM으로 하는 곳이 있는데, 이 가라로 하는 곳은 이 긁힌 곳을 깨끗하게 갈아내고 빠데를 올려서 거기다가 칠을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비용이 조금 적게 들어요. 근데 저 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용접으로 하고 갈아내고 다시 도색을 하는 걸로 해가지고 FM으로 제가 휠 복원을 하겠습니다. 저 부분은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은 이 뒤쪽 사고죠. 뒤쪽 사고인데 딱 요만치 딱 수리가 들어갔네요. 제가 이 뒤쪽 사고 때문에 차량을 솔직히 안 하려고 했거든요. 안 하려고 했는데 이 부분을 또 장점으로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뒤쪽 사고, 이 디텐다 같은 경우에는 딜러들이 가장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딜러들이 자기 자가용으로 손님한테 감가를 하고, 디텐다는 차량 운행에 아무 지장이 없거든요. 그래서 감가는 감가대로 하고 자기 자가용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차량입니다. 근데 저는 아반떼가 필요가 없어요. 저는 식구가 많기 때문에 아반떼가 필요가 없어서 이 상품화 시키고 있고요. 판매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냥 가장 쉽게 생각하면은 남들은 1100만 원에 사는데 나는 뒤쪽 경미한 사고로 그냥 950만 원에 산다. 그리고 이 차를 폐차할 때까지 끝까지 타셨을 때 남들은 1100만 원 주고 사는데 나는 950만 원 주고 사서 폐차 금액은 똑같잖아요. 그죠? 그 정도로 이익을 본다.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아반떼AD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제가 카니발 작업을 하는 영상을 내일 찍을 건데 카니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